쇼핑을 이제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주얼머 PD의 명령인데 이거 비용 청구 가능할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쓴 다음에 나중에 생각해 봅시다. 함께 하시죠.
고민하시죠.
오린아의 유통 귀환.
오린아의 유통귀환.
이거 나 지금도 헷갈려 이게.
저희가 오늘 잉뿌 PD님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제가 이기면 이 센터장님께서 주신 카드로 10만 원어치 쇼핑. 근데 제가 갖고 싶은 건 다이슨 에어랩이긴 한데 60만 원이에요. 우리 잉뿌 PD님이 이기시면은 우리 PD분들께 제가 10만 원어치 선물 가위바위보 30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뿌 PD님이세요.
승리 승리 승리.
준비됐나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늦게 내신 건가요?
아니 아니 아니. 걸렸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Yes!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할까?
왜?
5판 3선으로 5판 3선. 5판 3선.
뭔 소리야?
재미없잖아요. 재미없잖아요. 5판 3선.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야! 이보.
뭐야?
자, 가위바위보.
Yes!
Game over.
제가 이겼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4층에 간 다음에 <laughs> 4층에서 나이키 골프를 좀 보고요. 그러고 나서 저는 지금 나이키 골프 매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골프 시즌이 개막했기 때문에 열심히 쳐야 되는데, 아, 스포츠 브랜드?
브랜드 관심 많으세요?
아, 저는 나이키 좋아하고요. 제이 린드버그 좋아합니다. 여기 도착했어요. 이거 얼마지?
아, 가격부터 보시는 거예요?
네. 아니, 이런 거 제일 싫어. 이렇게 했는데 가격표 아니고 이런 거 붙어있는 거 있지. 아, 이 니트는 아쉽게도 12만 9천 원이라서 살 수가 없고요. 여기가 제이 린드버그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전개하는 브랜드입니다. 아, 이런 거 사고 싶다.
안 보세요?
네? 아, 여기는 금액대가 아예 안 맞아요. 지하 2층 가실까요?
바로요?
네. 조금 특이한 점은 매장 사이사이 공간이 엄청 넓어서 좀 더 쾌적하게 쇼핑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지하 2층이 지하철역이랑 연결되어 있는 곳이에요. 사이로 나이키 스우시 로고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 나이키 join us. 자, 테니스 장갑 골라보세요.
받으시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제 거 희생해서 테니스 장갑 하나 사드립니다.
완전 긴 장갑 찾으시는 건가요?
테니스 칠 때 무슨 장갑 끼나요?
어떤 분 혹시 끼실 거예요?
이분이요. <laughs> 이건 얼마예요? 45,000원이요? 예산 초과.
이런 모자는 어때요? 어때요? 이봐, 또 가격 안 써있고 이렇게 탈락. 가격이 불친절해요, 정보가. 그러면 안 사. 이런 거 하면은 운동할 때 되게 편해요, 의외로. 사드려요?
괜찮은 것 같아요.
15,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있으라고. 유남생? 편집샵 어딨죠? 아, 이런 데가 편집샵이구나. 저 비트코인. 이런 것도. <laughs> 이거 염동찬 사장님 사드릴까요? 얼마지? 32,000원이에요. 비트코인. 여기로 해서 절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여기 와, 되게 멋있다, 여기. 완전 힙한데? 여기 인센스 스틱이랑요. 꽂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 지하 2층이죠? 더 이상 살 게 없습니다. 돈 쓰는 것도 힘들구나. 돈 쓰는 것도 건강해야 돈 쓸 수 있어. 전무님 책 사드릴까요? 저기 약간 책 편집샵 같은 게 있는데? 여기 되게 멋지다. 아, 여기 스틸북스구나. 여기 한남동에 있는 데예요. 예. 뭐를 사드릴까요? 우와, 이거 어때요? 연필깎이의 정석. 장인의 혼이 담긴 연필깎이의 이론과 실제. 59,000원? 빨리 사야 되는데. 양말 예쁘다. 양말 살래? 세 켤레씩? 남녀 공용이에요? 이거? 인부피디. 이것도 귀여워. 이거요? 저는 이거 할게요, 이렇게. 이거랑 하나랑요. 그 다음 주알모 PD? 이거 신으세요. 이거요. 랑 이거. 이거세요. 이거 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주알모 PD님 축하합니다. 이건 제 거예요. 이거는 애기 PD님, 이건 잉뿌 PD님 축하합니다. 이건 제 거예요. 이렇게 행복한 쇼핑을 마쳤어요, 여러분.
이렇게 더현대서울 pre-open 날 안에도 둘러보고 매장도 구경하고 밥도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저희 피디님들을 위한 선물도 같이 사고 한 번쯤 오셔서 둘러보시고 그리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투자 아이디어로 연결을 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린아의 유통기한 언제까지? 시애틀 아마존고 가는 날까지. 안녕히 계세요.